지금은 누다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응애 시리즈가 됐는데 영상 올린 뒤로 질문이 더 많아졌네. 그래서 제가 좀 돌아다니다가, 아직 저는 저희 하우스 기준으로 응애를 본 적이 없어. 그 다음에 최근 몇 년 응애 본 적도 없고요. 그러니까 제가 살비제 안 쓴다 했죠. 친환경 자재만으로도 한다고 그랬죠. 얻어 걸리는 게 많다고 그랬잖아요. 친환경 자재 장점. 물론 일반 농약 관행방제 농약이 효과는 훨씬 더 빠릅니다. 강력하고요. 하지만 내성의 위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몸에 좀 그쵸. 근데 친환경 자재 같은 경우는 효과는 반응은 느리지만 얻어 걸리는 게 많다는 거. 깍지를 잡으려고 약을 쳤는데 응애도 죽고 총채도 죽고. 저는 살비제를 친환경 자재 쓴 이후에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요. 이게 누다의 잎 뒷면이고, 마찬가지로 응애의 흡즙의 형태. 이게 그 창보다 아가보에서 걔 영상 찍은 거보다 이게 더 응애 흡즙의 형태랑 더 가까워요. 패턴이 그래. 잠깐만. 이 패턴이 더 그래요. 그래서 약 칠 때 주의사항, 지제부 땅하고 맞닿은 부분 줄기 그쪽부터 잎 뒷면 쪽으로 많이 출발을 하기 때문에 그쪽을 꼼꼼하게 치셔야 되고, 위에서 백날 쳐봤자 효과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약재 살포 영상을 보시면은 위, 사면, 밑에 그런 방향으로 치는 게 볼 수가 있죠. 아무리 약이 좋고 뭐 해도 그렇게 안 치면 효과 없고, 또 하나, 마른 잎이 많이 지었으면 어떻게 될까? 하엽이 많으면 약물이 잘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예방적 방제에서는 전부 다 잎을 뗄 수는 없지만, 만약에 생겼다 그러면 잎을 다 떼내시고 치셔야 돼. 하고 제가 이걸 정리를 안 해놓은 게 아니고, 이제 아직 타이밍이 응애가 자꾸 지금 시즌이 아닌데 막 그러니까 제가 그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한 거였거든. 그래서 말씀 안 드린 거고, 커뮤니티 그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 거기 보시면은 제가 카페 링크 걸어 놓은 게 있어요. 응애 완결편이라고 하면 하는 게 있어. 거기 보면 이제 관행방제 농약으로 사용하는 거, 뭐 사이아노피라펜하고 아바멕틴, 그 교살포하는 거, 그거랑 친환경 방제랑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돼. 아직은 너무 그렇게 쫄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튼 이것도 흡즙의 형태랑 제일 밀접하다. 이 패턴이 누다입니다. 누다. 사진은 제가 앞뒤로 첨부를 해드릴게요. 야, 그럼 육안상 안 보여? 보여요. 충분히 보이고, 시력 좋으신 분들은 응애 눈에 보여. 근데 특징이 있어. 외형적인 특징. 마른 잎이 막 쳐. 하엽이 유달리.
그러면은 눈 크게 뜨시고, 어? 눈 양쪽 눈 쫙 모아서 집중하시고 잘 보시면 응애도 보여. 아무튼 지금은 그렇게 걱정할 단계가 아니고, 현재 응애의 이제 흔적은 흔적일 뿐이지, 진행형은 사실 그동안 예방적 방제를 가끔씩 하셨던 분들은 진행형이 아닐 확률이 많다. 너무 많이 그냥 고민하지 마시라는 뜻으로 올려드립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증세가 좀 있으면, 증세가 아니라 응애가 진짜 보이면 올려드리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응애로 오인하는 증상 있으면은 제가 또 참고해서 올려드릴게요. 아무튼 현재 이거 누다가 아침에, 아니 어저께 지난번에 올린 그 아가보이데스 그 반점의 형태보다는 얘가 응애 시큰일 확률이 훨씬 더 높다. 그렇게만 말씀드립니다. 변수가 많아서 뭐가 뭐다 이렇게 말씀 못 드려. 그렇게 되면 그 저기야 모르는 거야. 그게 식물은 항상 변수가 많아서 이거다 뭐다 이렇게 말씀 못 드려요. 아무튼 이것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